신축년 새해를 맞아 조 바이든 미 행정부의 출범 등으로 한반도 정세 변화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남북 그리고 북미 대화의 동력이 되살아날 가능성이 주목되고 있는 가운데 민간 교류를 위한 불교계 준비 상황을 취재했습니다. 조계종 중앙신도회는 신축년 새해를 맞아 불자들의 역량을 네트워크화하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불교계를 대표하는 단체를 이끌고 있는 조계종 중앙신도회장으로부터 새해 각오를 들어봅니다. BBS 불교방송은 신축년 새해를 맞아 시무식을 갖고 다양한 콘텐츠 개발 등을 통해 난국을 극복하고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이선재 사장은 TV와 라디오, 뉴미디어를 넘나드는 콘텐츠의 one source multi-use, 직원들의 멀티플레이어화를 유도해서 회사의 경쟁력을 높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천태종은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종단의 최대 행사 가운데 하나인 상월 원각대조사 탄신 109주년 봉축 법회를 외부 인사 초청 없이 오는 11일 봉행하기로 했습니다. 신축년에 주목할 만한 불교계 이슈와 일정을 짚어보는 신년기획, 오늘은 천태종의 새해 주요 계획과 과제들을 짚어봅니다. 소는 불교와 아주 친숙한 동물로 여겨져 많은 기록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불기 2565년 신축년 흰 소의 해를 맞아 불교와 소의 관계, 역사 속에 등장하는 소에 대한 사연들을 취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월 5일 화요일 BBS 뉴스입니다. 신축년 새해 한반도 정세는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는 20일로 예정된 조 바이든 행정부 출범 이후 북미 대화의 동력이 되살아날지 관심이 집중되는데요. 남북 민간 교류 분야에서 빛나는 성과를 이뤄온 불교계도 교류 재개에 대비한 만반의 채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첫 소식 김영교 기자입니다.
불교계는 남북 민간 교류사의 굵직한 자취를 남겨왔습니다. 2001년 북한 금강산에서 시작된 지 6년 만에 회향한 신계사 복원불사부터 개성 영통사 복원, 그리고 14년간 이어진 남북 불교도 동시법회까지 남북관계의 수많은 부침 속에서도 불교계는 북한 사찰 단청불사와 문화재 전수조사, 인도적 지원을 비롯한 다양한 방식으로 북한과의 교류를 이어왔습니다. 불교계는 특히 문화재, 산림복원 등 북한과 협력할 수 있는 공통의 관심사가 무궁무진한 민간 분야로 손꼽힙니다. 하지만 지난 2019년 북미 정상회담 이후 남북 불교 교류 역시 맥이 끊긴 상황입니다.
정부의 적극적 지원 약속에도 불구하고 북한 측 묵묵부답에 아무런 사업도 할 수 없는 답답한 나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조계종의 남북 불교교류 사업을 이끌어온 민족공동체 추진본부장 원택 스님은 신축년 새해 남북관계에 또 한 번 봄이 찾아오길 발언했습니다.
장안사, 유점사, 장대한 사찰들이 지금 금강산에 남아 있다면 정말 세계 불교 문화 성지가 금강산에 이래 되었을 것이다 는 그런 아쉬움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남북이 합자해서 불교 문화를 세계에 전한다는 그런 이념으로 합해졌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만 갖게 되었습니다.
올해 한반도 정세는 북한 제8차 당대회와 조 바이든 행정부 공식 출범이 맞물리면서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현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면서 북미 협상 분위기를 최대한 빨리 조성해야 하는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북한의 무력 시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북미 관계가 물밑에서는 바이든 정부와 북한이 좀 더 비핵화 평화체제 프로세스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좀 대화를 할 수 있는 이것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불교계 역시 한반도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남북 불교 간 대화 재개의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비록 남북 교류는 단절됐지만 불교계는 신계사 템플스테이와 사찰 복원 사업을 꾸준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북 대화의 물꼬가 다시 터지는 시기, 불교계가 보여줄 행보에 기대가 모아지는 이유입니다. BBS NEWS 김현규입니다.
BBS 뉴스는 신축년 새해를 맞아 불교계를 대표하는 단체장들을 차례로 만나 새해 각오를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첫 번째로 전국 최대 규모의 신도 조직인 조계종 중앙신도회를 이끄는 주윤식 회장을 정영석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코로나19가 한창일 때 조계종 신도들의 대의기구인 중앙신도회의 27대 회장으로 선출된 조윤식 회장. 석 달 전 밝힌 취임사는 전국 불자들의 역량을 하나로 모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전국적으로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시는 우리 불자님들을 찾아서 그분들의 사회적 역량을 결집하는 데 우리 신도회가 앞장서겠습니다.
65년 중앙신도회 역사상 첫 교구신도회장 출신인 주 회장의 마스터 플랜은 신축년 새해를 맞아 좀 더 구체화됐습니다. 코로나 시대, 이른바 랜선 모임 등을 실행하기 위한 시스템 구축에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금년부터 시작하는 것인데 어떤 불자들의 사회적 역량을 데이터베이스화해서 네트워크화하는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불자들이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서로 상부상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려고 합니다.
주 회장은 불교계를 대표하는 나눔문화 캠페인으로 자리 잡은 행복바라밀을 더욱 계승, 발전시킬 것을 약속했습니다. 스님들의 노후 생활 안정 등을 위한 승보 공양 사업을 더욱 활성화할 것도 다짐했습니다. 직지사 교구 신도회장을 맡을 당시 승려복지회를 창립하고 기금 목표액을 조기에 초과 달성한 노하우를 살려 주윤식표 승보 공양 사업의 본격화를 예고했습니다.
효과적으로 당연히 해야 될 일을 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이제 우리 불자들의 어떤 저변을 확대하려고 하는 그런 게 먼저 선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같이 역량을 결집하고 또 이런 불자들 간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이런 분위기 속에서 그걸 바탕으로 우리 신도회가 하고 싶은 그런 성보공양에 대한 이런 사업을 한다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윤식 회장은 전국 불자들의 역량을 한데 모으고 승보 공양 운동을 적극 실천하는 것은 바로 재가 불자로서 본분을 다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BBS NEWS 정용석입니다.
BBS 불교방송이 신축년 새해를 맞아 직원들 간의 협업과 다양한 콘텐츠 개발 등을 통해 난국을 극복하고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BBS 불교방송은 어제 오전 서울 마포구 다보빌딩 3층 법당에서 이선재 사장을 비롯한 본사 간부급 사원들만 참석한 가운데 신축년 새해 시무식을 열고 지난해 어려움을 극복하고 희망을 향한 발걸음을 이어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TV와 라디오, 뉴미디어를 넘나드는 콘텐츠의 one source multi use, 직종을 넘어선 직원들의 멀티플레이어화를 유도해서 회사의 경쟁력을 높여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살 길입니다.
이선재 사장은 새해에는 사업과 취재, 제작 부서 간 협업을 위한 방송협력 TF를 구성해 부서 간 직종 간의 벽을 낮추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신축년에 주목할 만한 불교계 이슈와 일정을 짚어보는 신년기획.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천태종의 새해 주요 계획과 과제들을 짚어봅니다. 새해 천태종은 종단의 제일 큰 행사인 상월 원각대조사 탄신 109주년 봉축법회를 오는 11일 외부 인사 초청 없이 대폭 축소해 봉행할 예정입니다. 또 오는 25일쯤 전국 말사주지 인사를 단행하는 등 그 어느 때보다 바쁜 1월을 보낼 예정입니다. 홍진호 기자입니다.
새해 천태종의 최대 이슈는 전국 말사주지 인사입니다. 올해는 천태종이 정기 주지 인사를 하는 해로 코로나가 변수이지만 오는 25일 재가불자 동안거 해제식 때 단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년 2만여 명이 운집했던 천태종 상호론각 대조사 탄신 봉축법회 또한 코로나 속에서 오는 11일 방역수칙에 따라 거행될 예정입니다. 2016년 현 문재인 대통령이 국회의원 시절 참석하는 등 해마다 정치권 인사들이 동참했지만 올해는 외부 인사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외부 인사는 초청을 안 하고 조촐하게 우리 스님들과 혹 이제 우리 간부들 우리 정부 지침에 따라서 거리두기라든가 개인 수칙을 지켜가면서
지난달 천태종 총무원장 문덕 스님은 주지 인사로 고심하고 있지만 스님들이 잘 따라줄 거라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코로나가 모든 것을 바꿔놓고 종무행정 또한 예외가 없지만 중창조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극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상호론각 대조사가 우리나라의 세계적 성장과 문화융성, 코로나와 같은 유행병 출현 등을 예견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미래에 이런 코로나 같은 이런 유행병이 돈다라고 예언을 하셨어요. 그 부분이 때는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런 말씀하시면서
특히 상호론각 대조사는 집에서 수행하는 방법 또한 구체적으로 밝혔다고 문덕 스님은 전했습니다. 단일 사찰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규모의 구인사가 방역수칙에 따라 산문 폐쇄 등을 단행해도 흔들림 없이 수행하는 밑바탕이 됐습니다.
과거 조심 당시에 우리 수행을 꼭 가라면서만 하는 것이 아니고 가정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그때 한번 말씀을 해 주셨어요. 저녁에 집에서 자기 전에 부처님 세 번을 부르면서 그건 부처님께는 기하는 의미고.
억조창생 구제중생의 원력으로 세상을 밝힌 상호론각 대조사의 가르침이 코로나 시대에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천태종 서울 관문사에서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불기 2565년 신축년 흰소의 해를 맞아 많은 불자와 시민들은 풍요와 성실의 상징인 소의 기운으로 코로나19 극복을 염원했는데요. 소는 불교와 아주 친숙한 동물로 여겨져 소에 대한 이야기와 기록들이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불교와 소의 관계, 역사 속에 등장하는 소에 대한 사연들을 김호중 기자가 찾아봤습니다.
12가지 동물로 이뤄진 12지신 가운데 소는 우직함과 근면, 성실함의 대명사이자 풍요와 부의 상징으로 꼽힙니다. 신축년 올해는 하얀 소의 해로 옛부터 흰 소는 평화와 여유의 상징이었고 흰 소의 해는 상서로운 기운이 풍성하게 일어나는 해라고 전해져 왔습니다.
소가 갖고 있는 근면함과 성실성 이런 것들은 우리 민족의 속성과 많이 닮아 있어서 굉장히 칭송해왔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네.
예.
사찰 법당의 벽화로 만날 수 있는 심우도는 인간의 불성을 소에 비유하고 자신의 본성을 발견하고 깨달음에 이르는 10단계 과정을 야생의 소를 길들이는 과정에 비유해 그린 겁니다. 고려시대 고승으로 한국 불교 선사상의 체계를 세운 보조국사 지눌 스님은 자신의 호를 소를 기르는 사람, 즉 목우자라고 지었습니다. 한국 선불교의 중흥조 경허 스님은 스스로 법명을 깨어있는 소, 즉 성우라고 지었고 만해 스님의 열반처인 서울 성북동 심우장은 소를 찾는 집이라는 뜻입니다. 공주 계룡사 갑사의 창건 설화에는 정유재란으로 소실된 갑사를 재건하기 위해 소들이 매일 향나무와 기와를 구해왔고 스님들이 소의 공덕을 기려 갑사 길목에 공우탑을 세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신라 진표율사가 구봉산에 오르자 소들이 무릎을 꿇고 경의를 표했고 이를 본 농부들이 잇따라 출가하면서 구봉산의 이름이 속세를 떠난다는 의미의 속리산으로 바뀌었다는 설화도 전해집니다.
우리 부처님도 우왕이라고 할 정도로 인도에서는 소를 탄다는 것은 아주 그 최상층의 성자의 모습을 갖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특히 불교에서도 보면 그 소는 굉장히 사람의 본 모습을 찾아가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으로 이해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난해 8월 물난리가 났을 때 소들이 축사를 탈출해 해발 530m에 자리한 구례 사성암으로 피신한 일은 소와 불교의 깊은 인연을 새삼 보여주는 사례로 여겨집니다.
소 목장이 밑에 마을에 가 있는데 맥장 왕성이 침수가 되니까 소들이 우리에서 탈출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소들끼리 자기들끼리는 모르겠는데 안전한 곳으로 오르다 오르다 보니까 사성암 끝까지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신축년 흰소의 해, 불자들은 소처럼 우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이웃들의 일상적 삶이 더 이상 무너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BBS NEWS 김호준입니다.
국립고궁박물관은 신축년 소의 해를 맞아 조선시대 농경사회에서 중요한 노동력이자 재산이었던 소의 중요성을 상징하는 우정을 이달의 큐레이터 추천 왕실 유물로 정해 유튜브로 공개했습니다. 우정은 소의 머리에 발굽 모양을 한 3개의 발과 2개의 손잡이가 달린 제기용 솥으로 뚜껑에는 소를 뜻하는 한자인 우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우정은 제례 때 신에게 고기를 올려 대접하고 신에게 바친 고기를 다시 국왕이 받는 절차에 사용됐고 우정에 담긴 고기는 제례가 끝난 뒤 왕과 신하들이 함께 먹거나 종친들과 신하들에게 나눠줬습니다. 제기는 제물로 바치는 동물의 종류에 따라 소와 양, 돼지, 즉 우정과 양정, 시정으로 구분했고 소는 특히 귀한 제물로 여겨 종묘제, 사직제 등 중요한 국가 제례에만 사용했습니다. 서울시가 여의도 공원과 하근찬의 단편소설 전차구경, 보신각 제야의 종 타종 행사를 1월에 미래유산으로 각각 선정했습니다. 1999년 1월 조성된 여의도 공원은 공원 조성 이전인 지난 1916년부터 1971년까지 비행장과 공군기지 등으로 활용됐고 1972년에는 5.16 광장으로도 만들어졌던 역사적 공간입니다. 1976년 1월 문학사상에 발표된 하근찬의 단편소설 전차구경은 첫 국내 지하철 개통의 감흥을 기록한 소설로 당시 서울 풍경 등 서울의 역사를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 보신각 타종은 새해를 맞는 대표적 신년 행사란 점에서 미래유산적 가치를 평가받았습니다. 코로나19 3차 대유행이 장기화하고 있는 가운데 수도권의 2.5단계, 그 외 지역에는 2단계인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2주 연장됐는데요. 특히 수도권에서만 적용해왔던 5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와 종교시설에 대한 거리두기 2.5단계 조치는 전국으로 확대 적용됩니다. 최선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거리두기 2.5단계의 유의미한 성과는 나타나지 않고 있지만 정부는 이번에도 사회적 거리두기 3단계 격상 카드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현재의 수도권 2.5단계, 그 외 지역 2단계인 거리두기가 2주 더 연장됩니다. 완만하게 둔화되고 있는 수도권의 확산세와 중증 환자 병상 등 의료체계가 어느 정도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점, 지역 경제에 미칠 충격파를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입니다. 다만 2.5단계에서 운영이 금지됐던 학원과 교습소는 9명 이내의 수업은 허용하고 전국의 스키장도 밤 9시 이전에는 수용 인원을 3분의 1로 제한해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대신 수도권에서만 적용되던 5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는 전국으로 확대됩니다. 최근의 감염 양상을 보면 다중이용시설에서의 집단 감염보다 소규모 모임이나 개인 간 접촉으로 확산하는 사례가 월등히 많기 때문입니다.
2주간만 모든 사적인 모임을 취소하거나 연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지금은 모임과 사람 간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유행 규모의 축소에 가장 효과적인 대응 방안입니다.
종교시설에 대한 2.5단계 조치도 전국에서 시행됩니다. 정규 법회와 예배 등은 비대면으로만 허용되며 종교단체가 주관하는 모임과 식사도 할 수 없게 됩니다.
정부와 서울시 등 지자체는 방역수칙들을 잘 지켜주는 대다수의 종교시설과 단체들에 감사를 표하면서 협조를 구했습니다.
거리두기 단계별로 그 수칙의 내용을 정부와 종교계 대표들의 그 협의체에서 충분히 논의하고 협의해서 지금 결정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정부는 당초 지난 연말까지였던 비대면 온라인 종교활동 지원 사업을 다음 달까지 2개월 연장하는 지원책을 함께 마련했습니다. 200명 이하의 중소종교단체를 대상으로 실시간 방송 플랫폼 이용 방법을 안내하고 방송에 필요한 이동통신 데이터도 무료로 지원하는 내용입니다. 문체부 관계자는 BBS와의 통화에서 사찰들의 신청이 많은 편이 아니라며 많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거리두기 연장으로 수도권에서는 41일 동안 2.5단계가 연속해서 내려지게 됐습니다. 거리두기 장기화로 인한 시민과 자영업자들의 피로감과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 등이 감염 확산의 추이를 결정지을 변수로 꼽히고 있습니다. BBS NEWS 최선호입니다.
천년고찰 전남 나주 불회사가 코로나19로 지친 시도민들에게 위로와 힐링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호랑이는 석장승을 등에 업고란 주제로 진행된 산사문화제는 전통산사문화재 활용사업 일환으로 경내 대학로에서 펼쳐졌습니다. 만트라 가수 문수진 씨의 불교 명상과 가야금 연주, 판소리 등 국악 한마당으로 꾸며진 이번 행사는 출연자와 진행자만 참석한 가운데 유튜브 생중계로 진행됐습니다.
2020년 산사문화재 활용 사업을 진행하면서 예기치 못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계획대로 지나지 못하고 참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현 상황에 이렇게 적응하면서 오늘에 이르게 된 것 같습니다. 2021년 산사문화재 활용 사업에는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불회사는 지난 3월부터 연극과 문학, 탱화와 다도, 공예체험 등을 진행하며 불자는 물론 지역민들에게 색다른 문화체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은 지도 닷새가 지났는데요. 아직 코로나19라는 역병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우고 있지만 한국 불교는 국난 극복을 위한 방역 지침에 적극 협력하면서 다양한 사업과 프로그램으로 대중과 함께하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선 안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1월 5일 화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